아, 안녕하세요. 우영하TV 우영원장입니다. 이번 시간은 양방향 내시경을 통한 디스크 제거술의 증례, 어, 고위 탈출된 디스크 증례 두 케이스를 한번 가져봤습니다. 추간판 탈출증, 보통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가 없는데 어, 육 주 이상의 증상에도 호전이 없음, 뭐 주사, 시술까지 했는데 호전이 없는 경우와 어, 운동신경 손상, 발목이 내려가지 않거나 발가락이 움직이지 않거나 발목 자체가 올라가지 않는 경우 어, 운동신경 손상, 그리고 대소변 장애가 있거나 발기부전이 있게 되면 이 수술적인 치료를 필요로 하죠. 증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은 내원하기 방문은 사 일 전에 하셨고 그때부터 다리가 땡기는 증상이 있으셔가지고 오셨고요. 디스크 사, 오 번에 좌측으로 조금 나와 있는 소견, 신경통로 쪽은 아직은 꽉 막히진 않았고 디스크가 그 사, 오 번 좌측 신경을 눌리고 있는 소견입니다. 그래서 이분은 통증이 꽤 심해서 어, 풍선 카테터를 이용한 신경성형술을 시행하였고 어, 증세 호전이 좀 되다가 외래 follow-up 도중 좀 많이 아프셔가지고 오 번 신경차단술 한 번 더 시행하고 한 달간, 어, 육 주간 치료를 좀 하셨습니다. 그래서 follow-up을 했는데 더 아프다고 하셔가지고 엠알아이 찍어봤더니 사, 오 번 디스크가 아래쪽으로 좀 더 나오게 되고 왼쪽 나가는 신경으로 낑겨 있는 소견이 관찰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분은 내시경을 통해서 디스크를 직접, 어, 정리하기로 했고, 들어갔을 때 빨간색으로 보이는 게 혈관들입니다. 이 디스크 자체를 몸에서, 어, 파식작용하기 위해서 시-, 혈관들이 자라나고, 그 혈관들이 이제 추간판 뒤쪽에도 이렇게 많이 자라는 소견 보이십니다. 지금 일곱, 여덟 시부터 아, 네 시까지 그 사이 밑에 아래쪽에 있는 게 디스크와 혈관들이고요. 그 터진 디스크를 이제 인디고 카르민으로 염색했으니까 나오고 정리 다 하고 신경이 다 풀려 있는 소견이 관찰됩니다. 하고 나서 찍은 엠알아이상 보면은 뒤쪽에 신경 통로 및, 어, 다른 특이사항 없이 잘, 어, 치료된 소견 관찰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증례입니다. 이분은, 어, 차트에는 한 달이라고 했는데 환자분 그 좀 만나다 보니까 두 달 정도 되셨다 하더라고요. 발가락이 안 움직이고, 어, 아픈 통증도 있겠지만 일단 움직임 자체가 안 되는 방, 그거고, 그때 발목 인대를 치료하셨다 하더라고요. 발목 자체도 잘 안 움직이셔가지고 시술은 예전에 다른 병원에서 하셨고요.
그래서 디스크, 이분도 디스크인데 사, 오 번에 왼쪽이 더 많고 지금 센터로 좀 많이 나온 디스크 있어서 이분은 어, 발목이 안, 안 움직이고 치료를 좀 오래 하셨으니까 빨리 치료해야 돼서 내시경으로 들어갔고, 여기도 이제 혈관들이 많이 보이죠. 혈관들이 보이고 살짝 신경을 젖히니까 그 혈관 밑에 파란색 디스크가 보이고 터진 디스크 양상이 어, 제거되고 난 모습입니다. 찍은 엠알아이 보면은 디스크 없이 어, 잘 정리된 모습 관찰되고 있습니다. 어, 이렇듯 양방향 내시경 디스크 수술의 장점, 일단 허리 마취를 통해서 절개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두 개의 구멍으로 이제 디스크와 신경을 직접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현미경 수술에 비해서는 시야가 아주 좋고 카메라가 신경 위쪽과 디스크 위쪽으로 직접 보이기 때문에 화질도 깨끗하고, 어, 현미경에 보통 한 네다섯 배 정도 되는 시야를 보이고 있습니다. 출혈, 어, 물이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출혈 경향도 적기 때문에 수술이 쉽게 진행이 되고요. 그리고 근육 손상이 적기 때문에 하고 나서 수술 후 허리 통증이 뭐 거의 없고 일상생활이 가능, 가능하시고, 그러기에 빠른 일상 복귀 및 직장 복귀가 가능합니다. 하지만 디스크는 제일 이제 만나고 싶지 않은 게 재발이죠, 재발. 디스크 재발률은 제 영상에도 많이 있지만 그런 것도 좀 피하려면은 그 주의해야 될 자세 이런 거는 지켜주시면은 어 아마 재발 없이 완벽하게 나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번 영상은 양방향 내시경 디스크 제거술 증례를 알아봤습니다. 어, 수술에 대해서 두려움이 있으시고 하면은 이 내시경 치료로 그 두려움을 극복하시길 어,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